어두운 밤하늘 아래 천문학자는 망원경을 통해 우주를 관측하며 깊은 의문을 품습니다. 전통적으로 우주는 검정색으로 여겨졌지만 그 색에 대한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망원경으로 포착한 빛과 별자리들은 우주의 진짜 색을 밝히는 단서가 될 수 있을까요? 이 관측은 우주의 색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망원경으로 수집한 데이터를 컴퓨터 화면에서 분석하며 천문학자는 우주의 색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빛의 스펙트럼 그래프는 예상치 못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이 데이터는 우주가 단순한 검정색이 아니라 더 복잡하고 다양한 색을 지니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분석 결과는 우주의 진짜 색을 밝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천문학자는 우주의 색에 대한 이론적 배경을 연구합니다. 책과 논문을 통해 빛의 파장과 우주의 색에 대한 기존 이론을 탐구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주의 색이 단순히 검정색이 아니라 다양한 빛의 조합일 가능성이 점차 명확해집니다. 이론적 탐구는 실험 설계의 기반이 됩니다. 이론적 탐구를 바탕으로 천문학자는 우주의 진짜 색을 입증하기 위한 실험을 설계합니다. 빛의 스펙트럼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장치와 실험 기구를 준비합니다. 이 실험은 우주의 색에 대한 기존의 통념을 뒤집을 수 있는 중요한 단계가 될 것입니다. 설계도와 실험 계획은 세심하게 검토됩니다. 설계한 실험을 통해 천문학자는 우주의 색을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빛의 스펙트럼 측정 장치를 사용하여 다양한 파장의 빛을 분석합니다. 실험실에서는 정밀한 데이터 수집이 이루어지며 우주의 색에 대한 새로운 증거가 발견됩니다. 이 실험은 우주의 진짜 색을 밝히는 결정적 단계가 됩니다. 실험 결과를 통해 천문학자는 우주의 색이 전통적으로 알려진 검정색이 아님을 확인합니다. 데이터는 밝고 다양한 색의 스펙트럼을 보여줍니다. 이 결과는 우주의 색에 대한 기존의 통념을 뒤집는 중요한 발견입니다. 실험 결과는 이론적 재검토와 학계 발표의 기반이 됩니다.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천문학자는 기존의 이론을 재검토합니다. 논문과 빛의 파장 도표를 통해 새로운 발견을 이론적으로 설명하려고 노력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주의 색이 더 복잡하고 다양한 빛의 조합임이 명확해집니다. 이론적 재검토는 학계 발표를 준비하는 중요한 단계가 됩니다. 연구 결과를 학계에 발표하며 천문학자는 우주의 진짜 색에 대한 새로운 발견을 논의합니다. 학술회의 장소에서 발표자는 청중들에게 실험 결과와 이론적 재검토를 설명합니다.
이 발표는 우주의 색에 대한 기존의 통념을 바꾸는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학계의 반응은 연구의 다음 단계를 결정짓습니다. 연구 결과를 대중에게 알리며 천문학자는 우주의 진짜 색에 대한 이해를 돕습니다. 미디어와 대중 강연을 통해 시각적 자료를 활용하여 설명합니다. 이 과정에서 일반인들도 우주의 색에 대한 새로운 발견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대중적 이해는 과학적 발견의 사회적 영향력을 확대합니다. 대중적 이해를 바탕으로 천문학자는 새로운 관측을 통해 우주의 진짜 색을 더 깊이 이해하려고 합니다. 망원경으로 포착한 새로운 데이터는 우주의 색에 대한 더 많은 단서를 제공합니다. 이 관측은 우주의 진짜 색에 대한 연구를 더욱 발전시키는 중요한 단계가 됩니다. 우주의 신비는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